그냥 이름 똑같이 하자. 그리고 블리자드가 저작권 나한테 뭐라 그러면 어? 나 이거 그거 그 블리자드 그거 말한 건데, 그 뭐냐 우박 말한 건데 너희들 따라한 게 아니라.
초가리두머리 치킨.
아, 후라이드를 하긴 하는데 일단 이건 맞는 것 같아. 품질을 개발하는 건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사람들 애간장 태우자. 광고 때려서 치킨은 근데 만들지 마. 저 가게 전화했는데 거기 광고 보고 전화했는데요. 후라이드 한 마리만. 아, 죄송한데 손님 저희는 후라이드가 없습니다. 에? 그럼 광고 왜 하신 거예요? 아, 손님 저희가 일주일 뒤에 오픈을 하기 때문에 좀 기다리셔야 되고. 아, 그 치킨 맛있어 보이는데. 아, 일주일 뒤에 먹을 수 있는 거예요? 아, 손님 저희가 일주일 동안 메뉴를 개발할 동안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약간 애간장 태우는 거지. 사전 홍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전단지에 메뉴가 사람들이 막 일주일 뒤에 너무 기대를 한 거야. 그 치킨 맛, 아, 이게 뭘까? 아, 무슨 맛일까? 자, 고품질을 올리겠어요. 메리브 치킨, 노즈도르, 트루어 치킨. 아, 마음에 드는 게 없네. 내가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이 후라이드도 아예 처음에 양으로 승부할래? 오케이, 영국 해봤고 끝났어 이제. 이제 사람들 아주 난리 났어. 야, 거기 뭔데 전단지 홍보만 하고 치킨을 안 만드는 거냐? 완전히 건방진데야. 얼마나 맛있는지 내가 한번 먹어줄 거야. 크로미 치킨은 약간 달콤하고 매콤한 게 섞여있죠. 고품질을 많이 줍니다. 아, 보통으로 줄게요. 최고급 튀김류에 8분을 섞고요. 고급이야 처음부터. 양도 많음을 개발하고. 아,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일단은 전단지 때문에 옥냥이 유튜브 광고. 오케이. 오! 옥냥이 광고 효과. <laughs> 듣보잡의 옥냥이 광고 효과로 인기도가 5 상승했다. 그러면 임대료는 13일까지 낼 수 있을 건데 마늘? 60만원 벌 수 있을라나 내가? 그래. 저거 팔렸으니까 완전 우리는 이미 매운 걸로 소문이 난 집이에요. 양 많이 줄게 대신. 8분 튀김.
<laughs> 뭐야, 매워. 가격도 맵고 <laughs> 다 매워. 그래서 설퍼러스야.
님 아이들이 미래의 옥냥이님의 창업을 막았으면 좋겠다.
고맙습니다. 캡사이신의 세례를 제가 받도록 하겠습니다.
캡사이신의 세례를 받아라. 불타라 벌레 같은 혀들.
<laughs> 근데 먹는 사람 있을걸? 그 전에 불닭볶음 치킨에 적응된 사람들, 그 혀에 적응된 사람들은 분명히 먹을걸 이거? 못 참을걸? <laughs> 이거 한 마리만 팔려야 돼. <laughs> 이거 한 마리만 팔려야 돼. 다 필요 없어. 인기도가 거지건 인기도가 뭐건 한 마리만 팔려야 돼요. 단골 고객들 생깁니다 지금. 야, 됐다 됐다 됐다. 임대료도 이제 그러면 됐고, 우리는 양념이나 파를 개발을 해야 되겠어요. 일단 임대료 납부를 하고 얼마나 그 치킨들이 효과를 거두나 좀 지켜보자고. 맛들렸으면 공어치킨 공어를 받아들여라. 10,000원 정도 남겨야지 않아? 이 정도 공어는 500원 내가 빼줄게요. <laughs> 먹을걸? 홍보하고? 홍보했다 홍보했다. <laughs> 팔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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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려.
거기서 쿠춘을.
정샘 36님 감사합니다. 아, 좋아. 야, 그런 거야 이제. 야, 블리자드 치킨에 새 메뉴 나온 거 아니야? 공어 치킨이라고 아무 맛도 안 나. 한번 시켜볼래? 그래 그래. 아, 거기 이상한데. 그냥 한번 시켜보긴 하자. 샌드위치 치킨이 정상적인 게 신기하다. 일단 공어 치킨 좋습니다. 초갈릭 치킨 반반. 달콤하고 매콤해. 마늘 양 많이. 최고급에 많이 튀겨야 될 것 같은데. 반반 8분의 초갈이니까 3만원. 15,000, 15,000. 이러면은 사람들이 산다니까. 왜냐하면 최고 가격인 거시기에 설퍼러스 치킨에 비해 가격이 싸요. 좋아할 수밖에 없지. <laughs> <laughs> 좋아. 이제는 납득을 하는 거야, 치킨 가격에. 아, 설퍼러스 치킨이 35,000원이었는데 초걸릭 치킨이 30,000원이라고? 야, 이거 괜찮은데? <laughs> 그러면 이제 먹는 거야. 먹어버리는 거지, 초걸릭 치킨. 한 마리 팔릴 때마다 10,000원씩 받고. 좋아, 좋아, 좋아. 3코니까. 마늘맛 살짝 섞어줄게. 자, 볼케이노하고 가격 똑같아요. 근데 양념하고 마늘 섞었어요. 뭘 먹겠어요? 아, 오일은 <laughs> 어디 보자. 11마리만 팔아도 17만원이야. 돌아온 설퍼. 근데 설퍼가 돌아왔는데 이제는 양념하고 마늘하고 섞어서 돌아왔는데 고품질의 양도 많고 최고급에 8분 튀기는데 이럴 수가. 가격이 24,000원밖에 안 하네.
양념 칠 시간 없다. 실바나스 치킨.
아, 찰밤님 감사합니다. 가격이 24,000원밖에 안 해? 그러면 사람들의 반응은? <laughs> 와우! <laughs> 설퍼! 기존에 35,000원이었던 설퍼러스가 가격이 24,000원밖에 안 한다고? 설퍼가 돌아왔다. 자, 이 장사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러면은 <laughs> 이제 엄청나게 돌아온 설퍼가 어휴, 벌 뭐 불티나게 팔리네.
사스가 심리주작 메타.
전단지도 한번 돌리겠습니다. 돌려 돌려. 10분 바삭하게 2만원. 스타크래프트 있잖아요.
<laughs> 자, 왠지 알아요? 왠지 알아요? 기존의 치킨들을 보세요. 기존의 치킨들을 보시라고요. 쭉 보세요 그냥. 돌아온 썰퍼, 각각각각각, 초갈릭, 공어, 불닭볶음, 샌드위치. 홍보도 하겠습니다. 닭버츠가 나은 것 같아요.
화난다.
히오스 첫 배치 플래닝 감사합니다. 닭버츠하고 내 마늘, 간장, 순살. 닭버츠는 솔직히 팔아도 되잖아. <laughs> 닭버츠인데 아니 마이너스 해도 괜찮아요. 닭버츠잖아. 딴 것도 아니라. 아 됐어 됐어. 이 정도 됐어. 먹을걸요? 많이? <laughs> 스타크래프트만 잘 나가면 돼. 스타크래프트만 잘 나가면 돼. 스타크래프트만. 이제 대박 치킨 하나 내야지. 달콤하지. 순살, 간장. 짜거든. 무료로 줍니다 거의. 마진이 안 남아요 우린. 우린 마진을 안 남겨요. 진수의 의임 5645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우린 마진을 남기지 않아요. 해자 게임이거든. <laughs> 우리는 이제 이 히오스 하나로 이제 우리의 목표는 완성한 거예요. 여태까지의 제 목적이 이거였어요. 다른 거 다 똥을 먹인 다음에 히오스를 먹이겠다. 됐어요. <laughs> 야, 늘어나는 거 봐. 야, 고객 이미지 좋아져갖고. <laughs> 야, 이거 우리 기업 이미지 좋아져서 이거 봐. 이게 보이세요? 지금 늘어나는 거? 어? 모두가 시공의 폭풍으로 빠져든 게 보이시냐고요. 이런 거예요. 어. <laughs> 그리고 직원도 제가 더 어. <laughs> 아, 히오스 하고 싶어가지고. 아, 히오스 하고 싶어가지고 이거 안달이 났네. 어? 나 이거 못 참겠네. <laughs> 아니, 이렇게 너무 히오스 하나 이렇게 돼버리나? 어? 아까 마늘 했지 우리가. 이제 좀 매콤하게 하는 거야. 셰프가 매콤하게 종류. 마늘 아까 간장 했으니까.
마진 남기지 않습니다. 아낌없이 드립니다. 아, 이 마늘 싫어하시나? 70까지 땡기나? 오! <laughs> 야, 바쁘다! 야, 바쁘다, 바쁘다, 바쁘다. 야, 사람들이. 예, 유재석 씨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야, 이럴 때 끼워 팔기. 매니아를 위한. 아, 달콤함 그래도 잠들어야 되니까. <laughs> 젠장. 그래도 먹을 거야. <laughs> 끼워 팔기, 끼워 팔기. 끼워 팔아버리기. 어우, 감사합니다. 아, 우리 여전히 이렇게 히오스와 히오스 2.0을 사랑해주시는 분들께 제가 뭐 이게 어떻게 뭐 못해드린, 일단 닭을 더 유재석 씨 전속 계약을 하고 당당하게 분식이라 할 거예요. 분식 좀 맵지. 양념 순살인데 파 좀 들어가고. <laughs> 우리 중국산 닭 씁니다. 우리 중량도 속여요. 그 메시지 적어 놓을 거야. 그런데도 살려면 사시죠. 최고급 튀김류 10분 튀겨줄 테니까 우리 중국산 닭 쓰고 중량 속일 거거든요. 살려면 사세요. <laughs> 야, 디아블닭 3 인기 봐. <laughs> 끼워 팔기. <laughs> 야, 디아블닭 3 인기가 히오스 2.0은 이미 히오스하고 뭐 아까 분명히 마이너스였는데. 자, 정리를 해드릴게요. 하나하나. 샌드위치 치킨. 아, 뭐 1,000만원 내겠습니다. 샌드위치 치킨. 저희 기본 메뉴죠. 여태까지 3,745마리를 팔았고 총수익은 1,400만원. 아직까지도 오리지널이기 때문에. 공어치킨 같은 경우에는 뭐라고 해야 돼? 이게 아무 맛이 안 들어갔어요.
그 매콤함 달콤함이 0입니다. 그런데 공어치킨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또 이게 총수익이 2,300만 원을 남겼네요. 초갈릭 치킨이죠. 처음으로 35,000원짜리 낸 치킨인데 사람들이 처음에는 되게 불만사항이 많았으나 그래도 많이 좋아해 주시죠. 총수익이 지금 3,800만 원을 담당하고 있고 다른 거에 비해 월등하죠. 5,300만 원. 저희의 매출을 책임지고 있는 가까까까까십니다. 돌아온 썰퍼가 기존 썰퍼러스 치킨이 있었는데 그 너무 싫어해갖고 사람들이 망했어요. 돌아온 썰퍼를 하나 만들자. 가격을 낮춰서. 아무리 돌아온 썰퍼 4,800만 팔아도 각각각각각 3,300, 약 1,200, 1,100마리가 덜 팔렸는데 수익 차이가 3천만 원 차이 나는 거예요. 이게 자본주의의 폐해 아닙니까? <laughs> 자, 스타크래프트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었을까요? 5,000마리 팔렸어요. 아주 싼 가격에 지금 많이 팔렸으나 수익은 별로 벌어들이지 못했고요. 반대로 닭버워치 보세요. 35,000원에 팔았는데 스타크래프트보다 덜 팔았는데 이윤 남긴 거 보세요. 약 4천만 원 차이가 나죠, 이윤이. 가격 책정이 아무래도. 자, 반대로 이제 스타크래프트에서 스타투 자나를 보세요. 아무리 덜 팔려도 스타크래프트보다 비록 카피수는 덜 팔렸지만 가격이 높기 때문에 스타크래프트 2 자날도 수익은 더 많이 벌어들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버워치보다는 역시나 닭버워치보다는 좀 별로지만 히오스입니다. 제일 많이 팔렸어요, 여기서. 저희 가게가 빵 터지게 한데 가장 공헌을 한 5,800만 마리. 근데 저희는 퍼주고 있어요. 그냥 퍼주고 있기 때문에 총 수익은 291만밖에 6,000마리를 지금 팔아서 가는데 293만밖에 안 돼요. 여러분 많이 히오스 사랑해 주시고요. 히오스 사랑해 주시는 만큼 시공석도 좀 질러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